좀 더 뒤로 와셔도 돼요. 예. 예, 됐어요. 막 앞으로 갈래 애쓰지 마세요. 그래서 몸 힘 다 빼세요. 응, 기댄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예.
됐죠?
예.
다시 올라오세요. 다시. 이거예요.
예.
다시. 이거예요. 그쵸?
예.
그때 힘 딱 빼면서 이 팔이 이렇게 살짝 무게가 실리잖아.
예.
그거를 던져, 빼. 던져, 빼. 몸 빼면서 던져. 던져. 느낌?
미안합니다.
던져. 그냥 몸은 빼면서 팔은 던져. 아예 앞으로 나갈라 하지 말라니까. 팔만 나가 그냥. 몸은 낮추면서 팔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니, 어깨 미는 느낌이 있어요.
그냥 저 위로가 아니라 밑으로. 응. 자, 봐봐. 몸 낮추면서 밑으로. 발, 팔도 밑으로. 자, 선생님은 위로.
예. 아, 예, 예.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 예,
자, 다시 해볼게요.
예.
몸, 몸 축 낮추세요. 됐죠? 시작하면 다시 왔다가 내려갈 때, 다시 올라왔다가 힘 쭉 뺄 때 밑으로, 밑으로, 방향을 밑으로, 밑으로.
예.
자, 선생님 방향 생각하세요. 몸 나갈 생각하지 말고 방향만 생각해. 팔을 뻗는 방향. 내릴 거야.
예.
내릴 거야. 내릴 거야만 생각하라고. 내려. 내려. 느낌.
예, 예, 괜찮아요.
내려. 올리지 마시고 내려.
예.
힘 빼면서 툭, 툭.